안녕하세요. 개구TV 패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 포트폴리오에 추가되는 종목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세 가지 종목인데 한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엠플러스입니다. 해당 종목은 2차전지 제조 장비 중에서 파우치형의 전기 자동차용 리튬이온 2차전지 조립공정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현재 동사 고객사인 SK이노베이션에 납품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기사가 하나 떴죠. 한국을 찾은 애플카, SK그룹, LG전자 협의 진행 관측, 파우치형 배터리 구동 시스템 등 업계 국산 부품 기술 채용 기대. 자, 파우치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플러스가 그죠? 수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기관과 외인의 수급도, 자, 가장 좋은 거는 개인은 팔고 있어요. 개인만 팔고 나머지 쪽 수급 한번 보시죠. 끊임없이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상승이 크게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계속 현재 매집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엠플러스는 제가 13,800원에서 14,500원 1차 구간, 14,500원에서 15,200원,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자면 이 구간 1차 떨어지면 이 구간 2차 구간으로 나눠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드릴 겁니다. 이 구간 이렇게 매수하러. 그런데 14,500원이 과연 깨질까? 그렇죠? 그것도 좀 물음표고요. 뭐 깨면 무조건 담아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일 재수 없으면 갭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갭상승을 한다고 해서 따라가서 뇌동매매 할 필요성은 없을 것 같아요. 우선 한번 지켜보자고요. 뭐 15,500원을 넘어가지 않는 한 한번 15,200원을 max로 보고 한번 지켜보자. 자, 얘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15,500원 위에 안착을 해야 돼요. 대신 그건 있습니다. 양봉으로. 그죠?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이렇게 하락 캔들이 나와서는 절대 안 되고요. 오히려 15,500원을 탈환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 윗꼬리가 없는 캔들이 나오는 게 좋은 거고요. 윗꼬리가 있는 캔들은 이 구간에서 매도 물량이 나온다는 그런 신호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15,200원을 갭으로 해서 시작을 한다.
뭐 15,250원, 뭐 203, 15,300원, 뭐 100원 차이 정도는 살짝 담그는 정도는 괜찮습니다만 그 이상은 좀 자제를 하자. 우선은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해 나가는 전략 유효하고요. 자, 이제 애플카가 다시 한번, 그죠? 올해 초에 이슈가 있었다가 또 사그러졌다가 거의 이제 7, 8개월, 그죠? 7, 8개월 만에 또 다시 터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존에 애플카로 수혜받던 기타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예, 그런 종목들도 다 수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엠플러스, 또 하나는 만도입니다. 자, 만도는 그동안에 물적 분할이라는 악재 때문에 하락이 나왔지만 쓰리바닥이죠. 쓰리바닥 이후에 지금 현재 주가를 서서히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자체가 상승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리는 아닙니다. 이미 아직도 저가 구간이에요. 65,000원 가기 전에 65,000원 이상은 좀 어느 정도 이제 이 하락을 한번 했을 때 그 단계이기 때문에 오히려 65,000원 가기 전에 매수하는 게 좋다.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63,400원에서 64,800원 1차, 62,000원에서 63,400원이 2차 구간으로 나눠드렸는데 실적으로 63,000원 구간이 확실히 깨지게 내려오게 되면 63,000원 밑으로는 오히려 완전 담아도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만도 수급도 잠깐 보게 되면, 자, 개인만 팔고 있습니다. 이틀 동안. 나머지 수급 잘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만도도 애플카 관련해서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수혜를 받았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만도는 자율주행 대장 종목이에요. 다음 세 번째 한화 시스템인데, 자, 우선은 한화 시스템 말씀드리기 전에 앞에 엠플러스 만도, 자, 실적을 잠깐 보게 되면, 실적을 안 봤는데 실적을 잠깐 보고 넘어가게 되면 실적 괜찮습니다. 사실 이제 앞으로 2차전지는 계속 우리 생활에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죠? 전기차가 점점 더 이제 우리 기존의 가솔린이라든지 경유를 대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이 보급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엠플러스도 당연히 실적은 점점 좋아질 겁니다. 지금 자체가 박스권으로 가는 상태였기 때문에. 네. 자, 그리고 만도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도 보시면 엄청 좋아졌습니다. 네, 작년 대비. 당연히 3분기 때도 제가 볼 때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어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빠지지 않고 지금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한화 시스템은 자, 여러분 뭐 잘 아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는데, 얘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얘는 드론, 우주항공산업, 특히 에어택시 그쪽으로 해서 지금 현재 사업부를 만들고 에어택시 쪽으로 해서 이제 하려고 하는 현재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어택시 버터플라이라는 것을 이미 한번 상용을 한 건 아니고요. 네. 하나 모델로 해서 하나 지금 현재 작년에 이미 만들어 놨는데 아직까지는 상용을 하지 못했지만 이제 지금 현재 에어택시 쪽으로는 사실 현대차가 가장 이제 위에 있긴 하지만 지금 현재 한화시스템도 열심히 따라가고 있어요. 네, 제가 볼 때 좋은 성과를 내지 않을까 싶고요. 무엇보다 한화시스템이 사실 뭐 에어택시 뭐 드론도 있겠지만 사실 우주항공산업 그리고 방산 이쪽으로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열심히 무기 같은 것도 잘 만들고 있습니다. 원체 그쪽이 주 사업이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10월 달에 이슈가 있어요. 누리호를 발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10월 달에 이런, 그죠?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열심히 모아가자. 물론 지금부터 열심히 모아가서 10월달 근처에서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그때까지 계속 상승이 나올지는 알 수는 없으나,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를 했기 때문에 그거 여파로 해서 지금 현재 주가가 계속 16,000원 후반대에서 17,000원 초반대에서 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얘가 실적이 안 좋은가? 그건 아니에요. 실적을 한번 보시면 이번에 2분기 실적인데 보시죠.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바닥에서 열심히 놀고 있는데 대신 자, 이제 외인이 계속 현재 슬그머니 죽고 있어요. 죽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계속 이 16,000원 후반대, 17,000원 초반대에서 놀고 있는데 서서히 지금 현재 또 다시 한번 슬그머니 올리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요번에 17,200원을 올라서면 제가 볼 때 17,000원 후반대까지 가게 된다고 하면 그 밑으로는 지수가 뭐 악재를 껴서 폭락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하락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아까 제가 누리호 관련 이슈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한화시스템 말고도 요 여러 가지 종목이 있을 겁니다. 우주항공이라든지 잠깐 하나 보게 되면 누리호 관련해서 뭐 이제 캠코, 아에 에어로스페이스, 이름이 좀 어렵지만 AP 위성, 섹트랙 I, 그 다음에 하나 <clears throat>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 네. 이런 섹터로 해서도 관심 있는 종목이 있다고 하면 보셔도 돼요. 아시겠죠? 네. 자, 이상으로 오늘 제가 이 세 개 종목, 엠플러스, 만도, 한화시스템 세 개 종목을 제가 이제 제 구독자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표는 바로 이제 영상과 함께 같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